와, 영이 이제 머리카락 엄청 많이 자라겠다, 누나처럼.
와, 너무 멋있는데?
영이 아저씨야?
응.
애기가 지금 거울로 자기를 못 봐서.
네네. 와,
어우, 멋있어.
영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삼 초 만에 끝났네. 아, 아프지도 않은가 봐. 지금 안 아픈구나, 아직.
영이 머리, 머리카락 여기 속에 모기 물렸었구나.
와, 영이 터프해지고 있네.
음, 멋있다.
영이 아빠 봐봐. 영이, <laughs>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어, 귀여워. 얘 더 귀여운데요? 잘했어.
잘했어, 영이. 아, 너무 잘했다, 영이. 와, 어, 잠깐만, 영이 마지막 한 번만.
영이 아빠 봐봐.
아빠 봐.
아빠 봐봐. <laughs>
요새, 요, 요대로 뭐, 이, 이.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A little boy, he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귀여워. 귀여워. <laughs> 너무 잘 흘렸어. 아니, 흘렸어.
A tisket, a tasket, a green and yellow basket.
아니, 아니, 많이 흘렸어.
I wrote a letter to my love, and on the way I dropped it, dropped it, I dropped it, and on the way I dropped it.
<laughs>
A little boy picked it up and put it in his pocket.
엄마, 우유 주세요. 엄마, 우유 주세요. 엄마, 우유 주세요. 엄마, 우유 주세요. 아빠한테. 내가 부푼다 했어. 내가 부푼다 했어. 내가 부푼다 했어.
후에 굴러갔다. 응? 누구야 굴러갔다. 이거 분이야.
일부러 흘리는 거 아니야. 일부러 묻히는 거 아니야.
나는 수동을 넣었는데. 어, 이거 안 먹어. 늑대 같아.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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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